다양한 똥머리, 포니테일, 반묶음 연출법, 가발 4종으로 테일펌 스타일링 팁을 알려드려요. 55cm 가발, 집게핀, 붙임머리를 활용한 꿀조합. 5위입니다. 블루씨티 하이 가시번 까치번 반묶음 가발로 테일펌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. 지금 24% 할인된 9,770원에 만나보세요. 12,900원 상당의 가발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레이어드 컷과 C컬이 자연스러운 긴머리 스타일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51% 할인으로 15,600원에 55cm의 풍성한 볼륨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지니판 집게형 포니테일 가발로 풍성하고 윤기 넘치는 헤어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. 43% 할인된 가격으로 찰랑거리는 테일펌 스타일을 만나보세요. 똥머리 연출도 가능하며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웨이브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. 고열사로 제작된 5개 세트 붙임머리 피스로 풍성하고 생동감 넘치는 헤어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요. 화이트와 그레이 컬러 조합으로 개성있는 테일펌을 연출해보세요. 지금 바로 10,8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상덕 포니테일 가발 50cm로 풍성하게 지금 51% 파격 할인으로 득템하세요. 똥머리도 문제없고 자연스러운 블랙 컬러로 스타일 완성. 가성비 최고 기회.